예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이상한 동영상을 찍을 건데요. 바로 오렌지를 쉽게 까는 방법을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. 오렌지 딱딱해서 평소에 까먹기 힘들었죠? 손에 엄청 묻고 칼질하고 이것도 힘든데, 자, 이 젓가락 하나만 있으면 깔 수 있습니다. 젓가락. 자, 보세요. 먼저 이 꼭지 윗부분에 구멍을 탁 내서 찔러줍니다. 그 다음에 자, 칼로 사과 깎듯이 그냥 돌리면 됩니다. 쭉쭉 돌려주면 오렌지가 쉽게 까집니다. 칼은 깎다가 실수하면 손을 벨 수도 있죠. 젓가락은 손 벨 염려도 없습니다. 아주 안전합니다. 자, 이렇게 돌돌돌 돌려서 끝까지 갔죠. 걷어냅니다. 자, 이게 손으로 뜯어주면 되고요. 꼭지 부분도 그냥 손으로 땁니다. 그러면은 국물이 나오네요. 귤 까먹듯이 편하게 까먹을 수 있습니다. 끝.